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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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다섯 명 됐다. 고고. 와, 이거 어지럽다. 발로란트 뭐 더 어지럽네. 범 있나? 범 있나? 아, 나 범인 아니야. 음. 헐. 고고! 고고고! 제발 나 범인. 나 범인. 아, 나 범인 아니네. 도망쳐! 도망쳐! 어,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어, 나 쫓아온다! 어, 아, 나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 쫓아온다! 쫓아온다! 안 돼, 안 돼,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야, 누가 한 명 죽었어. 도망쳐! 빨리. 오케이. 오케이. 뭐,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이렇게 오래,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안 돼. 오른쪽 버튼 눌러. 오, 나 쫓아, 누가 쫓아온다. 너, 나 쫓아올라 하네. 어, 잠깐. 아! 죽었잖아. 죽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케이지 아래. 케이지 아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라고? 아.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너 쫓아온단 말이야. 오, 야, 야, 오지마. 너 범이지? 너 범이지? 너 범인 아니야? 너 범인 아니야? 나 죽이지 마. 어, 쫓아온디? 쫓아오지 마. 너 범인이야? 이거 뭐야, 이거 시체 뭐야? 이거 시체 뭐야? 어어, 아! 누구야? 누구야? 너였어? 어? 나보고 내려오라는 이유가 이거였어?
어, 오지마, 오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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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아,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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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고. 아무도 오지마. 내 근처에. 내 근처에 아무도 오지마. 어, 여기 시체가 또 죽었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라 했다. 오지마. 오지마라 했다. <laughs> 오지마. 오지마라 했다. 오지마라 했다. 칠, 팔, 구, 십. 오케이. 와. 와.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임무를 줄이던가, 임무를 줄이던가, 달리기 속도를 줄이던가. 어? 임무를 줄이던가. 오, 예. 오, 예. 다 뒤졌어. 이리와. 나 아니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 아니야. 아, 친구들. 나 아니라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괜찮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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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착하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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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숨었을까? 아주 꽁꽁 숨었네. 어? 아주 아주 꽁꽁 숨었어. 어? 아주 아주 꽁꽁 숨었다고. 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안 지나갔나? 아주 아주 꽁꽁 숨었어. 몇 명 남은 거지? 아주 아주 꽁꽁 숨었어. 얄루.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빨리. 야, 노란색 나 쫓아온대? 야, 노란색 나 쫓아온대? 야, 노란색 나 쫓아온대? 야, 노란색 나 쫓아온대? 아, 노란색 나 쫓아온대? 아, 살려줘. 살려주면 안 될까? 아, 살려줘. 살려줘. 오, 살려줘. 오, 콜, 콜. 야, 폼, 야, 폼이 검정색이다. 야, 폼이 검정색이다. 야, 폼이 검정색이다. 어, 야, 폼이 검정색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폼이 검정색이야. 야, 폼이 검둥이야, 폼이 검둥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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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나 오지 마. 오지 마. 나 살려줘. 알았다. 너 그러지 마, 진짜. 야, 폼이 검둥이야. 어, 폼이 검둥이야. 야, 폼이 검둥이라고. 야, 폼이 검둥이야. 내가 봤어. 내가 봤어. 빨리 임무해, 임무, 임무, 임무. 임무해, 임무, 임무. 있다, 있다, 있다. 아, 너무 느려. 야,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어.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여기만 하면 된다. 야, 야, 포, 아, 포민이야, 포민이야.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아, 한 개만, 한 개만 뜬. 아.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어디 있었는데? 꼭꼭 숨어라. <laughs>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laughs> 여기 있었는데? 꼭꼭 숨어라. 어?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어디 숨었어? 어? 어디 이렇게 꼼꼼히 숨었어? 어? 아주 꼼꼼히 숨었구만. 이겼다! 오, 예. 다 뒤졌어, 씨. 어디가? 친구들? 아, 어디가? 에헤이. 에헤이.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왜 여기서 숙제하고 있어? 어? 집에 가서 숙제해야지. 응? 어허, 어디가, 어디 가시나? 어허? 어디 숨었을까? 나이스! 나이스! 너 왜 이리 잘하냐, 현? <laughs> 다, 다 죽었어. <laughs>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우리 귀염둥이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우리 귀염둥이들 어디 있을까? 우리 귀염둥이들 어디 있을까? 어허, 우리 귀염둥이들 어디 있을까? 꼭꼭 숨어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놓쳤어. 숨어라. 꼭꼭 숨어라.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숨어 있을까? 밑에 있는 거 아니야? 밑에 있는 거 아니야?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아호! 아호! 밑에 있을 것 같더라. 어?